자, 이번 페스티벌이 처음이신가요?
네, 처음 와봐요.
긴장되시나요?
네, 그 양일권을 끊어가지고.
이번 월디페 처음이신 거예요?
네, 처음이에요.
아, 그러면 이틀로 가시는 건가요?
아니요, 오늘 하루만.
페스티벌 같은 거는 자주 다니시나요?
아니요, 락페나 그런 거 되게 자주 가고 싶었는데 그동안 못 갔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처음으로 친구하고 오게 됐어요.
이번 월디페는 처음이신가요?
이게 다 친구들마다 다른데 이제 두 번째 오는 친구들도 있고 처음 오는 친구들도 있고.
아, 되게 의상들이 독특하셔서 본인만의 이제 그런 스타일들을 이렇게 강조하시고 다니시는 편인지.
아, 약간 관종기가 다 있어가지고 인스타 팔로워만 늘릴 수 있다면 영혼이라도 팔고 싶은데 200명 이상 안 느는 게 지금 너무 좀 힘드네요.
시선은 네. 제가 홍보해드릴게요. 그래서
킴 99.
안녕하세요.
아니, 인사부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ou guys, this time is first this festival.
Yes.
Yes, our first time.
아, 그러면 되게 설레고 긴장되시겠는데 그러면 지금 어떤 기분이세요?
You guys, how feeling this time?
I feel super funny.
Oh, yeah.
I'm ready to have party. <laughs> Woo!
본인만의 이제 춤 스타일이라던가 이제 그루브 같은 게 있나요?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막 이렇게 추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휴지 뿌려요.
막춤 춰요, 막춤.
<laughs> 아, 휴지 뿌려요?
우리 약간 doggy style, 약간 doggy style 하다가 약간 이거 한번 돌리고 이거 한번 돌리고 흥날 때는 이거 드럼 치고.
한번 돌리고 아니, 잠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laughs> 아, 이거 컨셉인가요?
아, 컨셉이에요. 원래 우리가 돈이 별로 없어서 오늘만큼은 좀 부유하게 놀자고. 네.
아, 오늘 막 돈도 뿌리시고 막.
축제는 우리가 만수르고 우리가 부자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좋아.
예, 기대할게요.
요번에 이제 컨셉을 좀 맞추려고 의상을 이제 고려해본 결과 이제 뭐 영감님과 이제 하인 요렇게 해가지고 예, 컨셉을 잡고 왔습니다.
아, 그럼 이제 춤 스타일도 약간 이제 특이하시겠네요?
아, 네, 뭐 여기서 잠깐 보여줄 수 있으면
그렇죠, 감사하죠. 아, 와, 와, 와. 약간 이제
잘한다. 잘한다.
본인만의 스타일도 있네요.
한번 보여줄까?
아, 보여주시죠, 보여주시죠. 가자! 와, 와. 들어와라. <laughs> 와. 막 그루브라던가 나 이제 흥이 올랐어요. 막 그럴 때 이제 본인만의 그런 스타일 있나요?
아, 그건 삘이죠.
아, 삘이 와야 돼요? 약간 이제 소리 들어가고.
아, 네. <laughs> 아니, 그 술 안 들어가도 잘 놀 수 있어요.
그럼 보통 친구들 노실 때 어떤 스타일로 노시는 편이에요?
저희는 알아서 각자 놀아요.
그냥 각자 흩어져요?
<laughs> 네.
아, 되게 재밌네요. 그럼 친구들끼리 알아서 나 여기 있다. 그냥 알아서 이제 여기로 모여라. 아, 페스티벌 처음이세요?
네.
그러면 친구분한테 배우셔야겠네, 춤을.
아, 제가 제일 잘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봐야겠네.
하나, 둘, 셋.
아, 이게 어색해요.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 25. 네, 25.
2년 차이가 이렇게 큰 거야. 2년 차이가 이렇게 커.
어떤 사람이 제일 눈에 띄냐고요?
어떤 스타일이 좀 마음에 들고 좀 그 눈에 끌리는지.
벗고 있는 사람. 와. 벗고 있는 사람 보이시죠?
그러면 웃통을 좀 벗어나야 되나요? 좀 어필을 하려면.
아니, 오빠 말고 저 오빠가 벗은 거.
아, 저 말고요? 저 말고. 아, 저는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아니, 오빠 말고 저 오빠가 벗은 거.
아니야, 근데 우리 괜찮을 수 있잖아.
아니, 오빠 말고. 저분. 박수. 오빠가 낫네.
자, 원래 원래 마음이 좋은 사람과 몸이 좋은 사람 원래 따로라고. 네, 그런 게 있죠. 마음이 좋은 사람이 낫나요? 몸이 좋은 사람이 낫나요? 개인적인 좀 질문일 수도 있는데. 빨리 빨리 하시죠, 빨리. 5초, 5초.
몸이 좋은 사람이 낫지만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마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할게요.
자, 마음이 좋은 사람이 최고예요. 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 당연하죠.
아, 역시 참된 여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오면서 잠 안 자고 즐겁게 놀려고 일단 흥을 올리고 지금 이제 들어갈 준비하고 있는 거죠.
직원으로 참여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좀 그래도 노는데 답답하지 않으세요?
아, 아니요. 너무 무슨 자유롭게 저희 슬로건이 자유가 있는 곳에 아닙니까, 버드와이저가. 그렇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오늘 3만 명이 왔대요. 3만 명, 오늘만 3만 명, 3만 명. 와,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와!
이런 의상에 맞춰서 또 댄스 스타일이 다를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몇 시까지 뭐 예정된 시간이 있나요? 뭐 언제 나 끝내고 가겠다, 오늘 마감 찍고 가겠다 이런.
You guys want to go to back your home?
No, no, we don't want to go back.
<laughs> 아, 일단
<laughs> Just stay here.
춤 스타일이라는 게 그런 게 있는지.
Do you have your identity dancing or something like that? Your professional dance?
I'm a professional dancer.
No.
<laughs> 아, 예, very good, very good.
I'm just do something.
그 정도 충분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eah.
Bye bye. Bye bye.